사람에게 있는 대표적인 감정을 가리켜서 희로애락이라고 말합니다. 기쁨이 있으면 슬픔이 있고 또 노함이 있으면 또한 즐거움이 있는 것이 사람의 인지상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의 큰 기쁨은 개인의 작은 웃음에서 시작되는 것이고, 사람의 큰 슬픔은 사람의 이 개인의 작은 근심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즉 웃음과 근심이 모든 인간의 희로애락의 출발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웃음과 근심은 매 순간 인간과 관계하고 어떤 순간에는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기도 합니다. 웃음이 확대되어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기도 하고, 그 근심이 격해져서 심한 질병을 유발하기도 하고 여러 사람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는 과연 인간에게 있는 웃음과 근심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 웃음과 근심이 어디에서부터 발생하며 어떠한 영향력을 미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이 창세기 21장은 창세기 22장과 함께 아주 중대한 아브라함 역사에 있어서 아주 중대한, 특별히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연관해서 아주 중요한 그런 본문이 됩니다. 그런데 이 창세기 21장에서 아브라함 가문의 웃음과 근심이라는 정반대의 감정이 서로 대조되어 나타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 시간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에 아브라함 가문의 웃음과 아울러 근심도 나타나고 있는지 살펴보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로서 참 웃음과 기쁨을 얻기 위해 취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함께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말씀을 온전히 믿고 순종하는 성도만이 참된 웃음과 기쁨을 맛볼 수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창세기 21장 1절로 7절을 합독하겠습니다. 1절로 7절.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사라를 곤고하셨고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잉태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기한에 미쳐 늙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 낳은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의 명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멘. 드디어 아브라함의 나이 100세요, 또 사라의 나이 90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말씀대로 사라를 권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적자 이삭이 출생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라는 말씀에 우리가 주의를 해야 합니다. 즉 아브라함이나 사라가 이삭 출생의 주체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주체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창세기 18장 10절에서 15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대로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사라의 몸을 통해 아들을 주시겠다는 그 약속을 성취시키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역사하셨음을 더 잘 보여주는 표현이 바로 1절에 또 있는데, 하나님이 사라에게 권고하셨다라는 말씀이 그것입니다. 여기 권고하다라는 히브리어 파카드라는 이 단어는 take care of, 돌보다 이런 의미뿐만 아니라 방문하다 그리고 새기다라는 의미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라를 방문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미 불임의 상태에 경수마저도 끊겨버린 인간의 한계의 나이인 90세의 죽은 자와 방불한 그런 사라의 그 몸에 하나님께서 친히 방문하셨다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친히 그 사라의 몸속에 성령께서 찾아오셔서 생명을 새겨 넣으셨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1절 하반절에는 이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기를 여호와께서 그 말씀대로 사라에게 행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이삭의 잉태와 출생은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방문하시어 그 인격에 사라의 그 몸속에 새겨 넣으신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하심이었습니다. 이처럼 이삭의 출생은 오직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고 진행하시며 성취하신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인생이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그 말씀에 대한 믿음과 순종뿐인 것입니다. 죽은 자 방불했던 늙은 아브라함과 사라가 자신들의 노력으로 무엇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그 말씀대로 믿고 순종하는 것밖에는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순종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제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심치 않고 그대로 믿었던 것입니다. 나아가 이미 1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그 이름대로 아들을 낳자마자 이삭이라고 명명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낳은 지 8일 만에 하나님의 명대로 할례를 행하는 순종이 뒤따랐던 것입니다. 결국 말씀에 대한 믿음과 순종과 실천이 바로 웃음이라는 결과를 가져오고야 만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알고 있으신 것처럼 이삭이라는 이름은 하나님이 웃게 하신다, 하나님이 나로 웃게 하셨다, 즉 웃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참으로 죽은 자 방불한 자였던 아브라함이 100세 때, 100세는 용서하십시오, 인간으로서는 이미 끝났다라는 그런 상징적 의미가 있습니다. 사라의 나이 90세 때, 그때 죽은 자 방불했던 그 나이에 낳은 아들이니, 여러분 자신을 생각해도 웃음이 나오고 이런 환경이 조성된 것도 실로 웃음이 나올 만한 그런 상황이 아닙니까? 절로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한 웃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웃음인 것입니다. 소망이 없었던, 더 이상 자기의 어떤 의지나 또는 환경이나 능력이나 경험을 의지할 수 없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죽은 자와 방불했던 그들에게 주어진 큰 기쁨의 웃음이었습니다. 이러한 기쁨의 웃음은 비단 아브라함과 사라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본문 21장 6절에 보니까 사라가 가로되 하나님이 나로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말씀에 대한 믿음과 순종의 결과 얻게 된 아들 이삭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큰 기쁨의 웃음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이 아들 이삭이 출생했다는 소식을 들은 모든 이웃들에게 또한 큰 기쁨의 웃음을 주었다는 말입니다. 이처럼 한 성도의 말씀 신뢰와 온전한 순종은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과 이웃과 사회에 커다란 웃음과 기쁨을 주는 것입니다. 믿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큰 기쁨의 웃음은 또한 아브라함 이후 모든 선민 자손들에게 주어진 구원의 큰 기쁨으로 나타났다는 사실을 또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웃음이라는 이 이삭의 출생은 아브라함 가문을 통해 출생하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표하는 메시아적 웃음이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로 14절은 바로 이것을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10절로 14절 한번 같이 한번 우리 화면을 보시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허다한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있어 하나님을 찬송하여 가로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메시아이신 예수님의 탄생은 육신의 아버지 요셉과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큰 기쁨을 주는 것 정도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온 백성에게 미치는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 것입니다. 죄악 가운데 사는 모든 백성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의 출생은 죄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다는 큰 기쁨의 소식이었던 것입니다. 아니, 예수님의 성육신은 하나님이시면서도 불구하고 친히 인간의 몸을 입고 십자가에 달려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심으로써 죄로부터의 완전한 해방을 안겨주시는 말 그대로의 최대 최고의 기쁨의 좋은 소식을 주는 메시아의 출생인 것입니다. 이처럼 이삭의 출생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예표하는 큰 기쁨의 메시아적 웃음이었던 것입니다. 믿기를 바랍니다. 성도님 여러분, 30, 31, 32 여전도회 회원 여러분, 참된 기쁨은 나의 노력과 나의 판단과 나의 어떤 목표 달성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참된 기쁨과 웃음은 내가 아닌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믿고 순종할 때, 그때 하나님이 선물로서 주시는 것이 기쁨이요 웃음인 것입니다. 아무쪼록 세상을 추구하고 세상을 따라가면서 웃음과 기쁨을 찾으려 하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거함으로써 그 말씀대로 믿고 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아낌없이 주시는 웃음과 큰 기쁨을 맛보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말씀보다 자신의 상황과 합리성을 내세우는 자는 깊은 근심과 슬픔을 맛보게 됩니다. 함께 창세기 21장 8절로 13절을 합독하겠습니다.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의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대연을 배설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위하여 그 일이 깊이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내 아이나 내 여종을 위하여 근심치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칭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적자 이삭의 출생은 아브라함 가문의 큰 기쁨이요 웃음이요 축복이었습니다. 아브라함 가문뿐만 아니라 이웃과 나아가 아브라함의 모든 후손들에게 큰 구원과 기쁨을 주는 웃음이었습니다. 본문 8절에 보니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대연을 배설했다는 사실을 볼 때 얼마나 그 가문의 기쁨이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갑자기 암울한 그림자가 드리워지게 됩니다. 바로 이복형이요 서자인 또 다른 아들 이스마엘 때문입니다. 이삭이 젖 떼던 날을 기념하여 대연을 배설하는 그때 아브라함의 첩이었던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사라의 아들 이삭을 희롱하는 장면을 바로 사라가 목격하였던 것입니다. 여기 희롱이라는 말은 단지 상대방을 놀린다는 의미로서 끝나는 단어가 아닙니다. 상대방을 멸시하며 조롱하고 더 나아가 저주의 눈초리까지 보여준다는 그런 의미의 단어입니다. 한마디로 서자 이스마엘이 적자 이삭을 경멸히 여기며 적대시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뜻밖의 이스마엘이 자기 아들 이삭을 희롱하는 것을 본 사라는 그야말로 속에서 열불이 올라왔을 것입니다. 분노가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 분노의 불꽃은 이삭의 아버지이자 또한 이스마엘의 아버지이기도 한 아브라함에게 쏟아졌습니다. 여보! 당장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세요! 내 아들이, 이삭이 기업을 물을 자식이니 서자 이스마엘은 기업을 얻을 수 없어요. 예. 사라가 당장 아브라함에게 찾아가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어 쫓을 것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두 아들의 아버지, 이삭의 아버지, 이스마엘의 아버지인 아브라함은 이 일로 인하여 깊은 근심에 쌓였습니다. 창세기 21장 11절에 보니 아브라함이 그 아들을 위하여 그 일이 깊이 근심이 되었더니 라고 했습니다. 비록 서자이지만 적자인 이삭과 마찬가지로 역시 자신의 아들인 이스마엘 때문에 아브라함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큰 근심이 되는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큰 기쁨의 소식으로 즐거움이 넘쳐야 할 아브라함 가문에 왜 큰 근심이 드리우게 된 것입니까? 도대체 그 원인이 무엇입니까? 사실 아브라함은 과거 15년 전, 즉 그의 나이 86세 때에, 85세 때에 너의 몸을 통해 아들을 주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자신만큼은 아직 아이를 볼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다. 아이를 갖는 것이 가능하다. 내 아들 갖는 게 가능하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내 사례를 보니까 이미 뭐 그 당시에는 그런 말이 없었지만 요즘으로 보면 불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불임이기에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몸을 통해 자손을 얻기만 하면 된다는 생각에 이르게 된 겁니다. 아브라함, 나만 해당되는 거지 사라는 아니겠지, 다른 여인으로 되겠지 이라는 이런 말씀을 좀 왜곡하는, 자기 상황에 맞추는 일을 펼친 것 같습니다. 사라 역시 똑같습니다. 사라 역시 자신의 상황은 불가능하기에 오직 아브라함을 통해 아들을 얻으면 되지 라는 그런 인간적인 생각을 가지고, 그래서 사라 대신 젊은 애굽 여인 하갈을 첩으로 받아들여 아들을 보자는 그런 권고를 아브라함에게 하게 됩니다. 이 일에 대해 아브라함은 모르겠습니다. 그 상황에서만큼은 우유부단이었습니다. 예, 그래 뭐 좋게 좋은 거지 뭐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동의제청 만장일치 가결하여 결국 하나님의 언약의 자손이 아닌 엉뚱한 아들 이스마엘을 낳고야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긴 믿었습니다. 아브라함 몸을 통해서. 그런데 지금까지 조강지처인 사라의 몸이 아닌 다른 여인, 여기에 자기의 판단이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자신이 맞닥뜨리고 있는 현실이 중요하게 작용했습니다. 결국 그것이 잘못된 오판과 잘못된 순종을 가져오게 하고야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다르게 인간의 경험과 판단과 노력의 결과로 이스마엘을 낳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이스마엘의 출생은 아브라함 가문에 어떠한 영향력을 미치게 되었습니까? 한 번의 오판과 잘못된 순종으로 인해 이스마엘을 낳게 된 결과는 아브라함 가문의 깊은 근심, 즉 큰 근심을 가져오고야 말았습니다. 이스마엘이 태어났을 때는 아브라함의 나이 86세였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자주 나타나시어 언약을 재확인해 주시고 위로해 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출생한 그때부터 무려 아브라함 나이 99세가 될 때까지 약 13년 동안, 무려 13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시고 침묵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실 때, 하나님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실 때, 하나님의 긍휼의 얼굴이 나를 비추지 아니할 때, 은혜를 베푸시지 아니할 때, 여러분, 그것처럼 큰 근심과 슬픔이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마침내 적자 이삭이 출생하여 그 젖을 떼던 날에는 서자 이스마엘이 경멸하는 마음으로 이삭을 희롱하는 사태까지 벌어지고야 말았습니다. 아브라함 가문에 웃어야 하고 기뻐해야 할 그날에 큰 근심과 슬픔이 찾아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마엘의 출생은 단지 아브라함 가문에게만 큰 근심으로 나타났습니까? 아닙니다. 깊은 근심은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전 세계에 깊은 근심, 아니 큰 슬픔을 가져다 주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상 적자 이삭을 희롱하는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인류 역사상 도저히 해결될 수 없고 그칠 줄 모르는 오늘날 중동의 불씨가 시작된 것이 아닙니까? 바로 오늘날 전 세계를 상대로 깡패처럼 활동하는 급진 이슬람 사회와 아랍민족을 낳게 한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불신과 자신의 생각으로 판단한 결과로 말미암아 전 세계를 향하여 끝없이 테러와 협박을 가하는 이스마엘의 후손, 즉 이슬람교를 믿고 있는 아랍민족을 탄생시킨 시발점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처럼 전 세계를 향하여 큰 근심과 슬픔이 있게 된 것이겠습니까? 다름 아닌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전적인 신뢰와 순종보다는 자기 생각과 판단을 앞세운 결과로 말미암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심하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근심하지 말고 그 모자를 내어 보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의 추방입니다. 그러나 그들을 아예 버리시는 의미의 추방은 아니었습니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도 분명 아브라함의 씨임으로 한민족을 이루게 하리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비록 아브라함의 연약으로 말미암아 등장한 이스마엘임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몸을 통해 나온 아들이기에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한 민족을 이루어 살도록 일반은총을 베푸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신앙인에게 있어서 큰 근심과 슬픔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왜곡과 잘못된 순종으로부터 유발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예배를 통하여 성경 공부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는 순간순간마다 그 말씀을 자기 상황에 맞춰 왜곡하여 믿고자 하는 기가 막히게도 악한 습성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악습이 있습니다. 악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마치 진짜 믿음인 양 자기 확신에 사로잡힐 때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에 대한 결과는 깊은 근심으로 되돌아오게 마련입니다. 나아가 자신뿐만 아니라 가문과 이웃과 사회에 큰 슬픔을 유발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나타나는 큰 근심과 슬픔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왜곡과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나오는 것임을 명심하고 자기의 생각과 현실 상황에 흔들리지 말고 오직 말씀에 대한 온전한 믿음과 순종으로서 근심과 슬픔 대신 웃음과 큰 기쁨을 받아 누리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오늘 헌신하시는 30, 31, 32 여전도회 회원 여러분, 온전한 순종을 통하여 받은 이삭이라는 존재는 아브라함과 사라와 많은 사람에게 웃음을 선사했습니다. 나아가 모든 믿는 자에게 영원한 웃음과 기쁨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알리는 구속사적 웃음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자기 생각, 자기 판단, 자기 경험을 중시하여 받은 이스마엘이라는 존재는 아브라함에게 근심을 촉발시키고 말았습니다. 나아가 지금 전 세계의 정치와 종교, 경제, 독불장군처럼 행동하는 들나귀와 같이 모든 사람을 괴롭히는 깡패와 같이 깊은 근심과 고통과 슬픔을 주는 그런 아랍 족속을 있게 만든 장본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90% 신뢰 아니고 99% 신뢰 아니고 100% 신뢰와 믿음으로써 맡겨주신 직분과 사명에 대해 온전한 순종과 실천으로서 나아가야 마땅한 것입니다. 자기 생각과 생각을 앞세우고 싶을 때, 분명 그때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자주자주 일어납니다. 자기 경험이 더 낫다고 생각될 때, 우리 마음에 수시로 일어나는 감정입니다. 바로 그때 철저히 자기를 죽이고 자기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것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웃음을 맛보시고 또한 나를 통하여 모든 사람에게도 참된 구원의 기쁨과 웃음이 있음을 목도하시는 성도님들과 30, 31, 32 여전도 회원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